사석에서 술 마시다가 캐럿들을 마주친 적이 있어?
아, 나 있어. 이 자리에 딱 고향 친구랑 한잔 하고 있었어. 근데 저기 옆에 남녀 커플 마시고 있었어. 근데 여성분이 날 보고 좀 많이 놀란 느낌이 들었어. 난 알았지.
어, 알아보셨구나.
아, 날 알아보셨구나. 그래서 나 돌아보면서 맞아요 할 수도 없으니 이제 조용히 마시고 있는데
근데 뭔가 그 고민하는 게 너무 느껴지니까 차라리 내가 그냥 할까라는 생각도 했지, 너는.
어어어 어, 어, 왜 고향 왜 고향 친구가 보고 있는데 또 나 또 혼자 유, 유난 떠는 것처럼 보일 수 있잖아.
내가 했을 것 같아, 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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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약간. 어, 어, 어.
그래서 막 근데 여자분께서 화장실을 갔다 오더니 저희가 최근에 고잉 세븐틴에서 응급실이란 노래를 노래방 버전으로 해서 제가 이제 막 사랑하는데이야 이렇게 부른 게 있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거를 내, 나한테 오더니 사랑하는데이야 이거를 하는 거야 나한테. 알지? 취하면은 자기 데시벨이 어느 정도인지 모른다? 너무 크게 부른 거야. 아, 진짜 사랑하는데이야. 어, 어, 네, 감사합니다.
그거 웃기겠다.
근데 또 친구는, 고향 친구는 모르잖아. 왜 갑자기 나한테 노래를 부르지 하면서 그게 뭔데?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게 내가 여기 <laughs> 더 설명하는 게 더 부끄러운 거 있지.
아, 그 설명하는 것도 웃겨. 어.
사랑하는 데이야.